비트코인이 3.37%가량 상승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주봉상 장기 피보나치 0.382 레벨 라인에 해당되는 29K를 향해 갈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솔직히 확률은 높지 않다고 봅니다. 투심은 여전히 극단적 공포 단계입니다. 최악의 인플레이션, 기축통화인 달러 가치의 비정상적 폭등, 테이퍼링, 기준금리 인상 등 유동성을 축소하고 자산 가격들이 전체적으로 크게 빠지는 등 매크로한 흐름이 좋지 않다 보니 비관적인 분위기는 꽤 오래 지속될 것 같습니다. 이런 장세에서 현물만 고집하는 것은 경직된 사고방식입니다. 미 연준 제롬 파월 의장은 미국 하원 청문회에서 연준은 인플레이션을 과소평가했었다. 우리의 의도는 소프트 랜딩을 달성하는 것이지만 그 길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인간은 불완전합니다. 미국 연준 이사들은 전세계 최고의 두뇌 집단인데도 거시 실물 경제가 직면 가능한 리스크를 제대로 예측하거나 제어해내지 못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연준의 실패가 아닌 뇌라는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의 인식론적 한계라고 판단합니다. 국제 신용평가사 S&P의 한 선임 고문이 전세계의 뜨거운 논란을 불러일으킨 테라 폭락 사태에도 불구하고 스테이블 코인들에 대한 낙관론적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전통적인 금융은 혁신을 따라가지 못한다고 비평했습니다. 그러나 믿을 수 있는 기관 등으로부터 정기 감사를 받아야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단서를 덧붙였습니다. 테라 사태의 영향 탓인지 스테이블 코인들의 이슈들이 도마 위에 자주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캐시우드가 이끄는 미국 자산운용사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6월달 들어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투자 신탁 상품인 GBTC 주식을 총 89,986주 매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트코인 maxist에 가깝던 캐시우드가 슬쩍 한 수 접는 느낌인데 역시 이 소식에 대한 개미들의 반응은 좋진 않네요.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의 창펑차오 CEO가 최근 한 인터뷰에서 68,000달러에서 2만 달러까지 가파르게 하락한 비트코인의 낙폭을 감안할 때 다시 고점까지 되돌아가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생각한다. 적게는 몇 달에서 많게는 몇 년이 걸릴 수 있다. 미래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